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디카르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 굉장히 빠졌는데 와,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오늘 딱 나오고 있습니다. 이대로만 잘 마무리가 된다면은 여기를 중심으로 금방 치고 가는 것도 보여지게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부분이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다시금 시장 반등이 나왔는데 지켜만 보는 거 너무 아쉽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24년 6월 3일 월요일 오후 4시 26분에 제가 스택스 2630원에 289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택스였냐? 이 종목은 비트코인의 수혜를 받는 비트코인 계열의 종목이죠. 근데 요즘 비트코인 가격 어땠죠? 시장이 조정을 받아도 위에서 굳건히 버티는 모습이 보여졌고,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었는데, 이게 물가가 잡혀야지 인하 가능성이 확 올라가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정확하게 3일 전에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었다? 물가의 핵심 지표 중에 하나인 미국의 개인 소비지출 PCE가 발표가 되었는데 예상치 부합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기대감을 높이게 되었고요. 요 다음날 미국의 제조업이 발표가 되었는데 오, 둔화가 되었네. 그런데 정확하게 어제 뭐가 나왔다? 미국의 구인 이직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는데 고용이 둔화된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얘네가 둔화되면은 물가가 잡힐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그럼 뭐다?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은 커질 수밖에 없겠죠. 해서 4일 전만 하더라도 40% 언저리였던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이렇게 세 개의 지표를 거치고 어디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오늘 기준 66%까지 하다 보니까는 비트코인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표 하나 보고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결과적으로 스택스를 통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랬을 때 스택스 어느 자리에서 어느 자리까지 안내를 드렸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자, 처음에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 241선 딛고 올라가는 구간이었고요. 그런 다음에는 여기 음봉자리 있잖아요. 박스권 상단까지 봐도 괜찮았겠지만 조금 널널하게 보자라는 생각으로 여기를 안내드렸는데 그대로 돌파하고 현재는 3,025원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걸어만 놨더라도 10% 먹고 나올 수 있었던 거고, 조금 끌고 갔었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하겠네 라고 볼 수가 있었겠죠. 그런데 스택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5월 31일 금요일 오전 8시 1분에 오늘의 코인으로 클레이튼 289원에 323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클레이튼은 어디까지 올라갔다? 323원 돌파하고 363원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얘도 걸어만 놨다면 여기서 12% 먹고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다시 한번 올라가기 위한 시도가 보여주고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힘이 남아있어가지고 얘는 정말 편안하게 볼 수 있구나, 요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동안 조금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린 오늘의 코인 같이 한번 해보신다면 편안함 얻어가실 수 있을 텐데 방법 안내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스러웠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디카르고가 뭐 하는 종목이다. 얘는 이 한국의 물류 관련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여기에 코인 생태계를 녹여낸 이러한 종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물류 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요즘 물류 쪽이 굉장히 투자가 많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것 때문이냐면은 원래 물류 점유율의 개편이 조금 확 잡혀 있었거든요. 근데 알리바바와 테무 같은 중국의 업체가 한국으로 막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물류에 대한 경쟁이 한 번 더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래서 현대부터 시작을 해서 CJ, 신세계 등등, 쿠팡 등등이 계속 그 이전보다 이 투자를 확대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디카르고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테마로 놓고 봤을 때 어떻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자연스럽게 사업적으로 아, 이건 잘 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박스를 그려갖고 현 위치를 본다면 조금 더 떨어져서 설령 바닥을 찍는다라고 하더라도 지켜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를 중심으로 반등할 가능성 높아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흔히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라고 이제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럼 여기 위치는 무릎 아니죠. 발목. 아, 그러면 되게 가격적으로 중장기 보면 되게 매력적인 구간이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끌고 가기 괜찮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집을 한다면은 여기를 중점적으로 보시는 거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왜 괜찮냐면, 자, 여기서도 그 모습이 나오니까 이때부터 시작해서 추세가 전환됐죠. 그리고 많이 떨어진 구간들 보면은 대체적으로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을 때 이렇게 단기적으로 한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거 잘만 마무리가 지어지게 된다면 몇 번이고 반복이 됐던 패턴이기 때문에 이번에 또 한번 다음 이평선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61선 돌파하면 과거에도 여기를 뚫고 나서부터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이번에도 여기를 뚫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시작점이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것만 잘 이용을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은 현재 위치에서 충분히 긍정적으로 디카르고 마무리까지 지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예시 다 드렸는데 혼자 하기가 조금 어색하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걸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디카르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설명드렸던 이러한 이 뉴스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차트적으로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 어떻게 봐야 되며 61선 기준으로 추세 전환했을 때 향후 끌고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매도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될지까지 다 적었으니까 여러분들 취향껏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만족감도 느끼시게 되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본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혼자 매매하기 조금 힘드시죠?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손을 놓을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저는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24년 6월 3일 월요일 오후 4시 26분에 스택스 2630원에 2890원까지 10% 보자 안내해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택스였냐? 스택스는 비트코인의 핵심 테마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괜찮으면 스택스를 볼 수밖에 없는데, 그동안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땠다? 위에서 잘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런데 여기에 상승을 더해줄 수 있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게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 요즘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미국의 금리 인하 관련 이슈 때문에 이 부분이 보여질 때마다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습니다. 근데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뭘까요? 미국의 물가가 잡혀야지, 그래야지 이게 시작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표가 어느 식으로 나오게 되었냐면은, 일단 3일 전 제가 이걸 말씀드렸을 때에는 개인 소비 지출이 예상치를 부합하면서 기대감을 높였고요. 요 다음 날에는 제조업의 업황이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미국의 소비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게 보여지게 되었고, 어젯밤에는 미국의 구인 이직 보고서가 발표되었는데 이걸 딱 봤더니 아, 고용이 둔화가 되고 있구나 라는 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시너지를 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게 되었고, 40% 언저리였던 확률이 몇 프로까지 정확하게 오늘 올라가게 되었다? 66%까지 하다 보니까 증시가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고 비트코인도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것이죠. 근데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요? 여기에 최대 수혜를 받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그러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무조건 움직일 수밖에 없었겠죠. 해서 이거 딱딱 나오는 거 맞춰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가격적으로 딱 보면 어떻다? 제가 완벽한 박스권 상단까지 보는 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여기 음봉자리 있죠. 여기 시초가까지 보자라고 설명드렸거든요. 여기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현재 박스권 상단까지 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10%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지금 수익 극대화가 시작이 됐구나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들었다, 요것만 참고하더라도 좋은 퀄리티의 매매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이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5월 31일 금요일 오전 8시 1분에 클레이튼 289원에 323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영상으로 정말 많이 다뤄드렸던 종목이죠. 그런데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323원 그대로 보여지는 모습 보여지며 364원을 찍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도 약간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추세가 유지되면서 추가적으로 또 한번 올라가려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클레이튼과 스택스 같이 함께 하셨다면은 못해도 누적 20% 이상은 달성을 하였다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이라도 한번 저와 같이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보시고 취향에 맞춰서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감 느끼시게 되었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